여러분들께서 이 우측 하단에 보고 계신 이 그래프가 정규 분포 곡선입니다. 정규 분포 곡선의 특징은 평균을 중심으로 좌우가 대칭이고 산포의 정도는 표준 편차 시그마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평균을 기준으로 평균에서 일 시그마가 떨어진 이 구간 면적값은 전체 면적의 육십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시그마가 떨어진 이곳까지의 면적값은 구십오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시그마가 떨어진 이곳까지의 면적을 포함하면 구십구 점 칠 퍼센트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함수식은 이 파이 시그마 제곱 그리고 제곱근 분의 일 자연상수 이 시그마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형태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평균이 변해도 모양, 즉 이 종의 형태의 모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같은 평균에 대해서 표준 편차가 달라지면 곡선의 높이가 달라지고 그 종의 높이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의 모양 변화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표준 편차가 작아질수록 최대 높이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평균을 포함하는 일정 구간의 확률도 같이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표준 편차가 더 작아지면 꼬리가 더 길어지고 높이가 더 높아지는 형태로 변하게 되고, 만약에 표준 편차가 커졌다면 높이는 낮아지고 꼬리가 두꺼워지는 형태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들의 평균은 M으로 같지만 표준 편차는 시그마 원, 시그마 투, 시그마 쓰리라고 했을 때 시그마 쓰리가 가장 작고 시그마 투, 시그마 원, 표준 편차가 가장 작은 것이 가운데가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정규 분포에서 다시 표준 정규 분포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표준 정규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르면서 평균이 영이고 분산이 일인 정규 분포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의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는 정규 분포와는 조금 다른 형태로 일반적으로 Z값으로 표기를 하는데요. 이파이 루트 분의 일 자연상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리고 Z의 제곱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그마 제곱, 즉 분산이 빠졌고 자연상수에 붙는 지수에서도 분산과 평균이 빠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게 별 어떤 측정값이고 평균이기 때문에 이것이 편차의 제곱이 되는데 제곱이 되는데 표준 정규 분포 같은 경우는 분산 일이죠. 그리고 표준 편차도 일이 됩니다. 따라서 정규 분포에서 어떤 값을 찾아내었을 때 우리는 표준 정규 분포에 맞게 표준화를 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표준화를 시켜주는 Z값은 측정값에서 평균을 빼고 그것을 표준 편차로 나눠준 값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측정값이 있을 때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정규, 정규 분포를 따르는 평균이 육십이고 분산이 십육인 자료가 있을 때 표준화된 변수 Z는 표준 편차분의 측정값 빼기 평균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어떤 확률 오십오에서 X값이 육십삼 사이에 있을 확률을 구하라 라고 한다면 분산이 십육이기 때문에 표준 편차는 사가 될 것이고요. 평균과 오십오의 차이인 오, 그리고 X가 그 구간 내에 있고 육십삼에서 육십을 뺀 평균이죠. 평균은 사분의 삼이 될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오죠. 그러면 마이너스 일 점 이오와 영 점 칠오 사이에 있는 이 X값은 마이너스 일 점 이오의 Z값과 영 점 칠오의 Z값을 가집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일 점 이오보다 크거나 같고 영 점 칠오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의 면적이 Z값이 그곳에 포함될 확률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이 Z값 구간에 해당하는 여기를 영이라고 놨다면 일 점 이, 마이너스 일 점 이오쯤 되는 이곳과 영 점 칠오쯤 되는 이곳에서 이만큼의, 이만큼의 면적값이 확률이 되겠네요.